뉴질랜드의 지하별 세계 와이토모 반딧불 동굴 와이토모 Glowworm Caves 탐험. 뉴질랜드 북섬의 지하 깊은 곳, 수백만 년의 시간이 빚어낸 신비로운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와이토모 반딧불 동굴입니다. 이곳은 자연이 만든 조각품인 종유석과 어둠 속에서 푸른빛을 내는 신비한 생명체들이 어우러져 마치 우주를 유영하는 듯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시간이 빚어낸 현대미술관, 종유석과 석순. 동굴 내부로 들어서면 수직으로 뻗어내린 거대한 석회암 기둥들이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천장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이 석회 성분 방해석을 남기며 아주 천천히 자라나는데 일 세제곱센티미터, 일 세제곱센티미터가 자라는데 무려 이백 년에서 사백 년의 시간이 걸립니다. 천장에서 내려오는 종유석과 바닥에서 솟아오르는 석순이 만나면 거대한 기둥, 칼럼을 형성하는데 이는 동굴 내에서 가장 오래된 지형물 중 하나입니다. 가이드는 이곳을 위트 있게 현대미술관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방문객의 상상력에 따라 코끼리의 옆모습이나 뉴질랜드의 국토인 키위새 또는 대가족에 형성된 다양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울림통, 대성당, The Cathedral. 동굴 깊은 곳에는 대성당, The Cathedral 이라 불리는 거대하고 높은 공간이 나타납니다. 천장 높이가 약 십오 미터에 달하는 이곳은 동굴 내에서 가장 넓은 공간입니다. 둥 형태의 천장과 울퉁불퉁한 석회암 표면은 소리의 진동을 완벽하게 흡수하고 반사하여 자연적인 음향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뛰어난 음향 덕분에 실제 이곳에서는 합창단 공연이나 음악회가 열리기도 하며 투어 중 가이드나 방문객이 노래를 부르면 마이크 없이도 웅장하게 울려 퍼지는 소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삼. 어둠 속의 푸른 별, Arachnocampa luminosa, Glowworms. 와이토모 동굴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머리 위를 수놓는 수만 개의 푸른 불빛입니다. 이 아름다운 빛의 주인은 반딧불이가 아닌 뉴질랜드와 호주 일부에서만 서식하는 Arachnocampa luminosa, Arachnocampa luminosa, 라는 곤충의 유충, glowworm입니다. 빛의 비밀. 이들은 동굴 천장에 근접한 실웹을 늘어뜨려 놓습니다. 그리고 꼬리 부분에서 나오는 푸른 빛 생체 발광으로 먹이를 유인합니다. 흥미롭게도 이 빛을 만드는 원료는 이들의 배설물과 체내 화학물질, 루시페린, 효소 등의 결합작용입니다. 생애 유충은 약 구 개월 동안 빛을 내며 먹이를 먹고 자라지만 성충이 되면 입이 퇴화하여 먹을 수 없게 됩니다. 성충은 오직 번식을 위해 약 삼 일간 짧은 생을 살다가 생을 마감합니다. 생태. 이들은 소음과 진동에 민감합니다. 소란스러우면 위협을 느껴 더 밝게 빛나지만 이는 에너지를 급격히 소모하게 만들어 결국 굶어 죽게 할 수 있습니다. 침묵의 항해, 지하강 보트 투어. 투어의 마지막은 지하 육 미터 깊이의 강 위를 흐르는 보트 여행입니다. 이때부터는 완벽한 침묵이 요구됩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오직 가이드가 밧줄을 잡아당기는 힘으로만 움직이는 보트에 몸을 싣고